우주선 살인사건. 그로부터 일 년 전. 하양님과 핑크님 모두 결혼에 동의하시나요? 당연히 동의하죠. 설마 이제 와가지고 이 결혼 반대하라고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. 제 줄에 맞아? 너무 서투른데. 용서해주세요. 사실 뭐 해야 되는지 하나도 몰라요. 사실 저도 모름. 누가 나 좀 올려줘요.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! 아무튼 결혼을 축하해주세요, 여러분. 여러분? 밥이나 먹으러 가야지. 화장실 좀 다녀와야지. 우린 회의나 하러 가세. 네. 어, 너희 결혼했구나. 축하해. 진짜 이게 결혼식이냐고요. 나도 몰라요. 그로부터 반년 후 귀여운 왕자님이 태어났습니다. 아이고, 우리 아가. 축하합니다. 그니까 저 좀 일으켜줘요.
아이고 이뻐라 우리 아가 우리 아가 우리.
또 아니진 않아요. 그럼 난 잠깐 나가보겠소. 어, 함장님, 여기는 웬일로 오셨어요? 어. 뭐, 뭐, 앞으로 한 걸음, 두 걸음, 그리고 죽여. 푸악.